어떻게 나왔지? 이제 이솝 이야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내일이 마지막 공연인데 오늘 공연에서 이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된 세 명의 배우가 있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셨어요. 그런데 저희만 하면 또 그러니까 여기 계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여기 계신 모든 배우들이 짧게나마 그래도 한마디씩 인사를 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소 배우님부터 짧게라도 한마디씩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냥 가볍게 하시는 게 <laughs> 또 너무 준비할까봐. 다시 한번 일단 감사해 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진짜 오랜만에 함께 참여했던 창작 초연의 뮤지컬을 오랜만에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즐거웠던, 정말 밝은 에너지를 제가 막 보기에는 어두워 보여도 <laughs> 그렇게 어두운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이 작업을 하면서 되게 밝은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저도 너무나 즐겁게 선배님들과 동생들과 이 너무 즐거운 작업을 해가지고 이 작업 또한 저한테는 너무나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고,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많이 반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솝 이야기는 정말 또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